항중 발효차.
보통 정성 아니지요.
자, 그 맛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있고, 여기가 바로 약수터. 대웅보전과 우람한 보림산과 다 어우러지는 정말 아름답죠. 오늘은 보림약수를 뜨러 왔습니다. 그리고 수인산을 두루두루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오, 봐요. 장난 아니다. 야, 정말. <laughs> 이 맑은 물. 아, <laughs> 얼마나 맑은지. 아, 맞다. 저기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저기서. 저기서. 철철철철철. <laughs> 자, 약수물. 정말 맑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빠져나가는 거죠. 고기도 살고 <laughs> 물고기가 살고. 천연약수, 비자나무 숲과 야생차밭 기운을 머금은 보림약수는 물맛이 아주 맑고 담백한 천연약수입니다. 청정수에 산다는 희귀한 송사리와 다슬기를 열고 있습니다. 차가 지닌 고유한 차향과 맛을 그대로 드러내주는 차물로도 참 좋은 물입니다.
한국의 명수. 볼까요? 정갈합니다. 이렇게 주변이. 보림약수. 아. <laughs> 이렇게 돌담 사이. 송사리가 있죠? 이렇게 송사리. <laughs> 다슬기 송사리. 저기 송사리 보이죠? 꾸꾸꾸꾸꾸꾸꾸꾸꾸. 송사리. 자, 명수로 차를 한번 달여볼까요?
너무 오래되네.
그것도 오래 먹어.
맞아.
여기 한번 읽어보세요.
아, 그래?
비자나무네? 가지네?
차, 차밭에 나오는 그 맥이죠.
야생차가? 아,
비자나무와 차밭. 저 뒤에서, 저 뒤에가.
어,
<laughs>
신기한 말이네.
예, 신비한.
네, 안 읽어봤어.
<laughs> 예, 여기. 그래서 우리나라 명수 중에 명수지.
네.
음,
저 뒤에서 흘러나오는 거죠.
아, 맞아. 천년 약수네.
천연약.
가지산 비자나무 야생
40년 전 약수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저쪽으로. <laughs> 항암 성분 있다잖아.
게 있어요.
산이, 우람한 산이 다 이렇게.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비자나무 숲.
<laughs> 저 뒤로 다 야생차밭. 야생차밭 저,
오.
예, 여기가 부도전이면서요. 야생차밭이 저기,
아, 이쪽으로 가?
예, 이렇게.
음,
야생차밭.
일로 싹 숨어놨던 것 같아.
여기가 다 야생차밭이에요.
그러네.
예, 쭉.
관리가 안 되네. 칡넝쿨 좀 가져주지. 아무도 안 해? 산에 좋은데. 좀 걷어주지.
이제 할 때 해요.
예?
할 때 한다고.
그래요?
이제 칠 때가 있어.
한 1년에 두 번만 해줘도.
아, 좋습니다. 여기서 맥이 선생님, 이렇게 물이.
아,
저 속에 비자나무가 쫙.
예, 앞전나무 있네.
예. 아, 비자나무들이 이렇게.
그러네.
비자 많이 나와요.
오, 앞전나무에?
저 비자나무 맞잖아요.
예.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다 차밭이야.
오, 이렇게 흘러 내려가는구나.
뒤에서 다. 이렇게 비자나무잖아요.
예, 오래됐네.
이렇게 해서 야생차와 함께 어우러져 있는 거죠.
예, 그러네.
그렇죠, 조건이.
예, 조건이 진짜 좋네.
여기가 부도전이면서 또.
훼손됐구나, 이건. 6.25 때 훼손됐나 보다.
그래서 좋은 조건이잖아요. 자, 갑시다. 이제 다연하러 갑시다. 자, 야생차밭을 봤습니다. 비자나무가 확 유명하죠. 예, 여기도 이제 비자림이 커요. 자, 보림사 물로 다연을 합니다.
우리나라 3대 명소 중에 하나인 보림 약수입니다. 자, 보림 약수 지금 떠가지고 다연을 열었습니다. 자, 수인다산의 수인 발효차 홍골과 어디 거예요? 홍골 어디 또?
수인산,
그러니까 홍골하고
덕천.
덕천 두 개, 세 군데 이렇게 날짜가 있죠?
네, 세 군데. 네.
언제 거예요, 날짜?
여기 이제 뒤 보자.
딱 써있네.
4월, 5월 17일 차 이거는.
요건
이거는 5월 25일 차.
자,
오이.
그러니까 이때는
요거는 예,
4월 30일 거.
덕천과 홍골.
네.
자, 예, 보림 약수, 천연 비자나무와 오래된 야생 차밭에서 샘 솟는, 예, 물입니다. 자, 듬뿍, 그리고 예열도 하시고 한번 더 부어주시고. 자, 우리가 이제 사라다원과 또 연꽃다원과 수인다원이, 예, 합일 다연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보림약수는요, 치유의 생명수예요. 그래서 이제 다들 떠다 먹잖아요. 예, 옛날에는 줄 서가지고 떴다는 데 아닙니까? 막 약수물을 뜨러 온 사람들이 수십 미터 줄을 지었다는데.
야, 대단한 곳이네. 그 대단한 곳이 가까운 데 있다는 것도 모르고 살았어.
오늘은, 예, 수인산과 또 호수, 탐진 호수와, 예,
수덕마을
수덕마을, 그 다음에 보림사를 다녀왔습니다.
보림사를 다녀왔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15년 정도 제가 물을 떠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장항에 내려왔을 때 탁 저 물을 떠다 먹었죠. 15년간.
네.
그래서 이제 다들 몸이 좋아지고 완치가 됐죠.
그 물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가는 거죠. <laughs>
정말.
자, 이렇게. 그래서 한번 따라 봅시다. 아, 색향이, 아, 좋습니다. 드디어, 아하.
우와, 좋다. 음,
자, 봐요. 향과 맛과 미를 느껴봐요.
네. 우와, 역시 물에 따라서 다르다.
자, 향을 보겠습니다. 예. 원래 다연은요, 첫째로는 물이요, 둘째로는 차요, 셋째로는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예. 어떤 사람이 차를 마시느냐, 어떤 사람과, 그리고 어떤 차를 마시느냐, 어떤 물을 마시느냐.
와,
물론, 예, 다간도 중요하죠.
색깔은 좋은데요.
어떤 다간에 마시느냐.
아,
야,
색향이가 끝내준데요.
감사합니다. 우와,
참맛이 달라지네요.
우와.
이 물에 이게
현생님 어때요?
아니, 아니, 달라요.
현성님은 이제 뭘 얻었냐면요.
신수,
오늘 어마어마한 이제, 예, 수를 얻어요. 수. 예?
음,
수심을 찾아버린 거야. 수심.
진수를,
예, 진수를 찾아버린 거지. 그래서 오늘은 현성님한테는 어마어마한 날인 거야. 예? 이
8월의 진수.
음, 와.
진수.
아니, 다르네요.
엄청 달라요.
아니, 이렇게 달라요.
와.
현성님은 왜 아시냐면은 양평에서 그 금샘물을 먹다가 또 장흥에서 억불사물을 먹다가 그 다음에 이제 보림을 먹으니까 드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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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림이
음, 보림.
보림이 돼버린 거야. 보림. 보림이 뭐예요? 보림이 된 거야.
돼요.
<laughs> 우리 현성이한테 오늘 어마어마한
아니요.
와, 최고의 날이다.
날이죠?
아니, 달라.
진짜 달라. 나도 감동하고 있잖아.
<laughs> 최고의 날.
이런 참맛은 처음 봤어.
아니,
아니, 나 현성이 차가 이렇게 되다? 어? 야, 이거 상상이나 합니까?
어휴, 그러니까 현상자가 이런. 와,
아니, 그러니까 현성이 상상 못해.
와.
물에 넣었어요.
물 좀 더요, 원래. 넣었어?
이제 우려봐요.
네.
현성님 따라야지.
와, 너무 감동해가지고.
야, 역시 가히, 응?
아니, 물의 진수가 이렇게,
우리나라 가히 일대 명수라고 했는데,
음,
네.
예?
예.
자, 일대 명수인데요.
야, 명수다.
예, 그러니까 이제 흔히 말하면은 오대산에, 응?
예.
예.
오대산의 물,
그,
속리산 물.
그러니까 사자암 약수, 사자암,
원산 약수,
아,
사자봉. 그
그,
예.
다음에 이제 속리산의 장군수,
철분망. 어.
예.
임경업 장군이 먹었다는 장군수.
네네.
그 다음에 보림의 보림 약수를 3대 약수라고 해요.
음, 약수, 천년약수.
우리나라
아니, 정말, 아니, 말이 맞네.
아,
이제 세계 3대 약수 중에 하나지.
아, 맞아요.
그래서 누구라도 이 물을 정성스럽게 써다 먹으면은
와,
달라.
가히
달려져 똑같은 차인데.
어,
만사형통 한다.
완전 됐다.
건강을 이룬다.
와, 너무 좋다. 이렇게 감동해 보면 물에 의해서 이렇게 달라져
야,
이렇게
버리냐?
차 색이 다르네.
달라지네.
차 색이.
그러니까요.
향도 달라져 버렸어요.
어.
현성님은 어마어마한 이제 보물을
우와,
안 들어갈 수가 없겠네.
보물을 얻어버린 거야.
예?
그렇지.
맞아.
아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안 들어갈 수가 없네.
아니, 30분 거리인데 우리 놀러 가는 거예요.
현성님이 이 물 맛을 보고 안 들어갔다?
어.
그러면 현성님은 이제 뭔가
네, 끝났다, 이제.
아니, 안 들어갈 수가 없네.
이제 뭔가
와,
무지한 거지.
<laughs>
예?
그죠, 이제. 아, 가르쳐줘도 못 알아차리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무지한 거지, 그러면.
아니야.
못 알아차린 거지.
현성님은 무지란 말을 잘 쓰신 거야.
무지가 엄청
무를 알았단 거야. 아, 역시 대단해. 이 반어법이잖아.
대단하셔.
현성님이 무지라는 순간에 어떻게 저를 알아시지?
물을 알아버렸어.
아니, 그 무를 알았기 때문에 뜨러운 거 아니야. 응? 그래서 무지한 거지. 예?
와, 대단하다.
역시
이 차 맛이 완전 다른데?
오늘은 참,
아니, 여러 번 먹어봤잖아. 양평에서 10년 먹었고, 15년 가까이 그 금수를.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 억불산에 3년째 먹었잖아요.
대단한 차입니다.
아니, 똑같은 차인데 지금 어제하고 오늘 아침하고 다르잖아요.
누구라도 다르지. 이렇게.
아니, 아침 내가 먹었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똑같은 물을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제 억부사물을 먹어보고 이걸 먹어봤는데, 억부사물은 딱 들어가자마자 맛이,
예. 와, 생순대. 아,
아니, 약간 걸려.
아니, 그러니까 맛이
음,
뭐, 섞여서,
쫙 있어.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억부사물은 이제 딱 먹으면 아는데 약간 밋밋했어.
음, 음.
근데 이 물은요, 딱 입에서,
아니, 감칠맛이 나. 부드러운.
그러니까,
아까 거기 적혀진 천년약수라는 말에 정말 공감해.
천연약수지.
천년약수라고 써줬었잖아요. 공감하네. 와, 괜히 천년약수가 아니군요.
진짜 이 야생차가 들어가야 되네요.
어휴, 감사합니다. 이런 물을 맛을 보게 해주셔서.
아니, 아니, 거기 보림의
와,
자, 이제 우리는 이제 다연에 들어갑니다.
스님들의 이 차 한 잔 먹으면 또 한번 가보겠는데?
자, 다연 들어갑니다.
아유, 진짜 내가 이렇게 감동을 해버리는데 먹어본 차맛 중에 최고예요.
아니, 정말 부드러우면서.
음, 음.